자, 안녕하세요. 피싱로그 구십구 점 구의 박기현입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곳이 바로 우리나라 중앙에 있는 대청호죠. 어, 보시다시피 장마 기간이라서 물이 많이 불었어요. 뭐 부유물도 많이 떠 있고 뭐 쓰레기들도 많이 떠내려와 있는 전형적인 장마 기간인데, 어, 이럴 때, 어, 왜 대청호를 찾았느냐? 그나마 대형 호수가 흙탕물이 덜 지기 때문에 찾았습니다. 지금 다른 강계라든지 이런 곳은 낚시를 할 수가 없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그나마, 어, 좀 수량이 많이 품을 수 있는 대청호로 왔습니다. 일단 저는 오늘 얕은 곳을 좀 공략을 해볼 텐데요. 아무래도 또 시기가 시기인 만큼 새물 나오는 곳, 부유물 이런 곳을 공략해 보고, 어, 그거 외에 또 다른 방법이 있다면 다른 루어를 바꿔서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frog 꽉꽉. 생각보다 여기가 이제 워낙 유명한 동네 포인트라 제가 오늘 한 일곱 번째 들어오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설,
포인트 이름이 뭔가요?
여기가 회남에 아, 이 보은 생고기집인데 <laughs> 저는 그 여기 생고기집 슬로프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기 가면 고깃집이 하나 있거든요. <laughs> 이름은 잘 모릅니다. 예. 보은 쪽에, 충북 보은의 회남 쪽에 있는 대청호에 있는 슬로프 가장자리입니다. 일단은 안 걸리는 frog로 공략을 하고 있는데, frog 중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부유물이 빽빽하고 장애물이 상당히 많으면 그 popper형 frog는 좋은 선택이 되지 못해요. 저기 잘 걸리기 때문에 이 주둥이가 뾰족한 frog로 하면 거의 안 걸리고 사용할 수 있죠.
여름철 대형호에서 장마가 지면, 즉 흙탕에 있는 큰 물이 내려오면 어, 배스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즉 적극적으로 먹이 사냥을 하는 표층에 있는 것들은 더 신선한 물이 내려오는 샘물로 빠지는 경우가 많고, 대, 그, 그 외의 배스들은 thermocline 약 한 칠 미터, 팔 미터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가 많아요. 즉 여름 schooling이란 게 장마 기간에 생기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얕은 곳에 있는 배스야 새물에 있는 배스야 뭐 신선한 그 물 속에 있기 때문에 활성도가 상당히 좋죠. 근데 그 깊은 데 있는 배스들은 저거, 그 우리가 좀 루어로 공략을 하기 힘든 위치에 있다 이거죠. 특히 워킹 낚시는요. 근데 그런 배스들이 어떠한 장애물을 끼고 있을 때, 물속에 나무나, 나무가 있고 브러쉬나 있을 때, 거기에 끼고 있을 때 그 밑에 있는 배스들을 불러 올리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topwater예요. 이 topwater가 <clears throat> 또 표층에 있는 배스들에게만 영향을 줄 것 같지만 오히려 그 밑에 있는 배스들에게도 영향을 줄 때가 있습니다. 어떤 topwater가? 시끄러운 topwater가. 우리가 흔히 폭포라고 생각하죠. 폭포도 맞습니다. 예. 폭포의 파장음이 물 밑에 있는 배스들에게 영향을 주죠. 근데 요즘에 나오는 이제 topwater들도 이렇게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물 밑에 있는 배스들을 시끄러운 topwater로 불러 올리려면 조건이 몇 가지 맞아야 됩니다. 첫 번째, 수면이 조용할 것. 바람이 있고 너울이 치면 그, 그 topwater의 영향력이 밑에까지 미치지 않아요. 수면이 조용하고 topwater가 시끄러워야 됩니다. 그리고 스테이를 줄 것. 그리고 액션은 느릿느릿 촥, 촥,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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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 이러면 밑에서 쑥 올라올 때가 많아요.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좀 <clears throat> 힘든 부분도 있어요. 왜냐? 가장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물이 맑아야 될 것. 물이 맑아야 돼요. 근데 여기는 지금 장마가 져서 물이 맑지를 못하죠. 그래서 소리와 어, 눈으로 배스가 측선으로 이 루어를 인지를 하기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올라와서 때리는 건 좀 힘들고, 중층에 떠서 다니는 약 한 이, 삼 미터에서 떠서 다니는 그런 배스들에게 어필을 하려고 지금 제가 생중앙이죠. 생중앙. 아무것도 없는 생중앙에 던지고 있습니다. 하면서 쫙쫙 찢으면서 소리를 착착 내는, 그리고 적절히 스테이 액션 주고 하면 자신도 모르게 우악스러운 입질이 들어올지 모릅니다. 배스는 변온동물이죠. 제가 음, 작년에 겨울에도 이거하고 비슷한 얘기를 했는데, 음, 급격한 수온 변화가 있으면 어, 배스는 그 수온 변화에 적응하기 위한 시간을 가집니다. 그때는 이제 고기가 거의 입질을 하지 않는 그런 타이밍이죠. 자, 버징으로 한 마리 멋지게 잡았습니다. 야, 뭐 설명하다가 고기가 한 마리 나왔는데, 아, 여름하고 겨울은 조금 다릅니다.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온이 차가워지면서 따뜻한 곳을 찾기 위해서는 어디로 갈까요? 깊은 곳으로 가야죠. 물이 안정적이니까요. 표층수온은 차갑고. 그런데 여름 같은 경우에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바로 새물이 나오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곳에 와서 먹이 사냥을 배스들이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버징으로 이제 한번 딱 긁어오는데 발 앞에서 퍽 하면서 멋진 배스가 나왔습니다. 역시 여름엔 이 맛이죠. 어, 이 제가 사용한 게 이제 섀도우 웜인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버징이죠. 물 위를 뽀글뽀글뽀글 소리를 내면서 긁어오는 방법인데, 섀도우 웜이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 꼬리 액션이 좋기 때문에 쓰고 있는데, 아, 시원하게 우네. 그 여름철에 이런 부유물이라든지 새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버징과 frog죠. 어, 두 개가 조금 같으면서도 다른, 정확하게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버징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처음 들어갔을 때 빠르게 서치할 때는 버징이 좋습니다. 하지만 frog는 스테이라는 아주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먼저 버징을 한 다음에 어, 뭔가 좀 물밑에서 고기가 숨어 있는 것 같다, 아주 타이트하게 숨어 있는 것 같다, 좀 스테이를 많이 줘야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 때 frog를 하면 되고, 버징 같은 경우에는 고기들이 막 산재해 있고 어, 처음 들어갔을 때, 처음 서치할 때, 그때 쓰, 쓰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기 처음 들어와서 버징을 썼거든요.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에 뭘 써야 될까요? 그렇죠. 잔발이 남아있는 배스들을 위해서는 frog를 써야 되겠죠. Frog를 써볼까? 이게 바로 루어 로테이션이지. 새물 찬스에서의 루어 로테이션. 어우, 와. 자, 제가 미스에 hook set에 실패했습니다. 왜 실패했을까요? Frog라서 실패했을까요? 아니요. 저는 이 입질이 너무 과격하게 들어왔고 제가 생각하지 못한 곳에 들어왔어요. Frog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hook set이 잘 안 된다는 단점이 있죠. 하지만 여유줄을 주게 되고 배스가 물고 들어갈 만큼의 여유줄을 주게 되면 쭉 물고 들어갈 때 챔질하면 그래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챔질 가능성이. 근데 이렇게 던졌는데 바로 앞에서 입질할 때, 즉 라인이 팽팽하게 돼 있으면 이 frog의 특성상 물고 들어갈 때 딱 팽팽해지기 때문에 빠지거나 배스가 바로 뱉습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frog는 음, 이 연신율이 없기 때문에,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여유줄이 항상 있어야 돼요. 근데 순간적으로 들어온 입질 대처하기가 좀 힘듭니다. 이 앞에 있는 줄은 저도 <laughs> 생각을 못했네요. 다시 한번 여유줄을 줘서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내가 생각한 스트라이크 존을 완전 벗어나서 들어왔어, 입질이. 요렇게 지금 딱 로, 이 라인이 일자로 돼 있으면 이게 물고 들어가면 여기 딱 걸린다는 거죠. 순간적으로 입질이 들어오면 빳빳해지면서 입에서 바로 이물질을 느껴서 뱉거나 아니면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연신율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느슨하게 줘야 됩니다. 항상 여유줄이 있어야 돼요. 가까이 있으면. 이게 멀리서는 여유줄이 어느 정도 생기는데 가까이서는 조금 힘들죠. 아마 입에 이물감을 느껴서 안 물 거야 아마. 아, 비가 또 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비가, 비구름이 오다가 안 오다가 오다가 안 오다가 진짜 아우.